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마포구의 숨겨진 보석, 공덕시장으로 맛집 탐험을 떠나볼까요? 2025년 최신 맛집 정보, 제가 싹 다 정리해왔습니다. NN공덕시장 하면 뭐다? 바로 족발. 골목. 야들야들한 족발에 막걸리 한 잔, 캬, 생각만 해도 침샘 폭발이죠? 족발 말고 또 뭐가 있냐고요? 걱정 마세요. 마포전 골목이 있잖아요. 청학동 부침개에서 전 뷔페로 배 터지게 즐겨보자고요. 에네낫 빼놓을 뻔했네요. MZ세대 사이에서 핫한 노포 횟집, 우리 회수산. 도미회 한 점 먹으면 이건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돼지갈비 맛집 원조 조박집, 칼국수 맛집 백색 칼국수까지. 공덕시장, 정말 없는 게 없는 맛. 천국이죠? NN 오늘 저와 함께 공덕시장의 매력에 푹 빠지셨길 바라면서 다음 맛집 탐험에서 또 만나요. 안녕.